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찾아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디모데후서 3장 14절서부터 17절까지 같이 교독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서부터 마지막 절까지 교독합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내가 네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말씀을 가지고 나의 하나님, 나의 성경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은혜 받는 시간 갖습니다. 월터 스코트 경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병들어서 죽게 되었을 때 하인을 불러 책을 가져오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하인이 책이 한두 가지가 아니겠죠. 그래서 어느 책을 가져오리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인의 얼굴을 들여다보면서 그렇게 이야기하니 그 주인 월터 스코트 경이 이야기합니다. 책이라면 오직 하나뿐이지 다른 무슨 책이 있느냐. 왜냐하면 그가 책을 많이 저술을 했어요. 자기가 만든 책도 많이 있고 서재에 책이 수십 개, 수백 개, 수천 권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다 하인이 알겠습니까? 근데 이 주인이 그거다. 내가 원하는 거, 내가 무슨 책이 필요하겠느냐. 죽음의 자리에서 그는 성경을 읽고자 했던 거예요. 그래서 성경책을 가져오라 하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죽음의 현장에 이른 사람의 마음을 무엇으로 달랠 길이 있겠습니까? 또 죽음의 현장에 있는 사람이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하겠습니까? 정치, 경제, 학자, 박사, 예수님, 그 누구도 죽음을 앞둔 사람 앞에서는 아무 할 말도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너는 나를 따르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주님이 길입니다. 진리입니다. 생명이에요.
미국은 복된 나라라고 하지요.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과거에는 정말 예수를 잘 믿고 정말 복음적인 그러한 보수적인 신앙으로 많이 갔었죠. 그래서 복된 나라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게 가지 못하는 게 또 현실이죠. 1년 동안에 미국에서 만든 책이, 성경책이 1억 권 정도 된답니다. 1억 권. 또 우리나라 인구의 거의 2배 가까운 책을 만들어서 배부하는 거예요. 나눠주는 겁니다. 말씀. 그래서 복받은 나라다. 1957년 아이젠하워 대통령 때는 500만 권을 발행을 했답니다. 1966년 존스 대통령이 있을 때는 750만 권, 1969년 닉슨 대통령 때는 1억 권, 1976년 포드 대통령 때는 2억 권을 발행해서 나눠줬답니다. 이렇게 해가 가면 갈수록 성경책을 많이 발행을 해서 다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링컨이라는 분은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최대의 선물이다. 맞습니다. 성경을 통하여 세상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와 만나게 해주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또 조지 워싱턴 대통령은 하나님과 성경 없이는 이 세상에서 올바른 정치를 할 수 없다. 이와 같이 역대 대통령들보다 다 하나님 말씀의 기준을 갖고 정치를 해왔던 거예요. 그들의 기본 바탕 믿음은 다 성경 말씀입니다. 그래서 복받고 그래서 인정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경에 대한 확실한 이해가 없는 사람들 중에는 성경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이 하나님 말씀 성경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성경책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내가 지니고 다니는 그 성경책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내가 들고 다닌다 해가지고 내 이미지가 손상되는 것도 아니에요. 이 말씀은 내 자존심을 세워주고 내 인격을 세워주고 나를 축복으로 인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얘기예요. 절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부끄러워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이 성경을 얼마나 사랑했던지 영국의 모든 영토를 버릴지라도 성경은 버릴 수가 없다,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유명한 말 아닙니까? 영국의 모든 것을 다 버린다 해도 나는 성경을 버릴 수 없다. 그만큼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가치가 있다는 거죠. 내가 피곤할 때 성경이 나의 침대가 되고, 내가 어둠 속에 있을 때 성경이 나의 빛이 되고, 내가 굶주릴 때에 성경이 나의 떡이 되고, 내가 무서울 때에 나의 갑옷이요, 내가 병들었을 때에 성경이 나를 고쳐주는 양약이 되며, 적절할 때에는 성경에서 내가 많은 친구를 찾는다. 이렇게 뽀나라는 목사님이 시를 읊었어요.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습니까? 성경에 대한 확실한 이해가 없는 사람들 중에 어떤 이는 성경을 가깝게는 하는데 미신의 부적처럼 여기는 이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부적이 아니에요. 어떤 분은 성경을 쪼갭니다. 분해시켜요. 그래서 몸에 지니고 다닙니다. 무슨 부적과 수호신처럼. 그건 아니죠. 물론 그 의미가 다른 이동하면서 내가 성경을 보기 위해서, 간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좋아요. 그러나 이것이 나를 보호해준다, 지켜준다는 그런 미신적인 부적이라든지 수호신처럼 몸에 지니고 다닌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그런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새해, 연말, 연초가 되면은 하나님 말씀 뽑기가 있어요. 이것도 잘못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 뭐 부적이 아니잖아요. 올해 신수를, 올해 뭐 운수를 뽑는다 가지고 제비 뽑기식으로 뽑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연말 되면, 연초가 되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하고 제비 뽑는다는 거예요. 통에다가 써놓고 흔들어가지고 거기서 하나씩 뽑아서 그 말씀을 가지고 1년을 살아라, 그렇게 하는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안타깝죠. 뭐 부적입니까? 수호신이에요? 그 하나 말씀 한 구절 갖고 우리가 살 수는 없어요. 66권 전체 신약구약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지, 한 구절만 뽑아가지고 그것이 나의 말씀이다 해가지고 올 한 해 운수다, 이게 복이다, 절대로 그런 사상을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이 말씀 전체가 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에요.
제비 뽑기 하는 식으로 이렇게 딱 뒤집어가지고 아, 이 말씀이 올 한 해 나에게 주신 건데 이렇게 뽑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가볍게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을 그런 식으로 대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66권 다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성경으로 점치는 사람도 있고 성경으로 기운을, 흉을 도박처럼 운수하는 처럼 대하는 그러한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성경을 바로 이해하지 못해서 오는 결례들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 성경을 바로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습니까? 바로 디모데전서 3장 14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 배우라 그랬습니다. 배워라. 말씀을 배워라 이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 보는 것, 이거 습관이 돼야 된다 이거예요. 우리가 하루에 세 끼 기본적으로 음식을 섭취합니다. 그 시간과 그 때가 되면은 자동적으로 우리가 먹게 되죠. 습관이 돼 있잖아요. 본능적으로 돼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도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본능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습관이 우리의 믿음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프랑스의 유명한 드렌티토라는 분이 매일 3시간은 성경 읽는 데 시간을 바친다. 프랜시스 호파트라는 사람은 1년에 시편 12편, 신약성경 3번, 그리고 구약성경 1번 읽는다. 뭐 많은 그러한 분들이 있지만은 다 열거를 못하지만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배우는 일에 게으르면 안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 부모님이 자녀를 가르치려고 몸부림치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교육률이 가장 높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속된 말로 치맛바람이라고 그러잖아요. 가장 높아요. 자녀를 위해서는 모든 걸 다 투자하면서 몸부림치고 있어요. 그만큼 교육률이 높아요. 지성인이 되고자 인격을 형성하는 데는 투자 안 하고 그냥 상대방의 어떤 그런 것을 이기고 넘어가는 그런 싸움의 대상으로 그렇게 부모들이 몸부림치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세계가, 우리 사회 모든 자체가 경쟁이에요. 학교, 사회, 직장, 어디든지 다 경쟁 시대. 그래서 그렇게 열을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과연 믿음의 사람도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열심으로 몸부림치고 있을까? 하나님 말씀 배우는데 조금이라도 세상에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학교에서 했던 그 열심에 과연 몇 프로라도 투자를 하고 있을까? 호세아서 4장 6절에 이야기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백성들이 지식이 없어서 망한대요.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리겠다 이거예요. 무서운 말씀이죠. 내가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호세아서 말씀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어요. 너희가 나를 버렸으니까 나도 너희를 버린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니, 하나님 말씀이 없으니 어떻게 된다고요? 망한다. 죽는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라고 했습니다. 아모스 8장 11절의 말씀에도 말씀의 기갈 시대가 온다고 그랬어요. 먹을 것이 없어서 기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기갈이다. 목마름이다 이거예요. 갈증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 가지로는 풍족합니다. 물질도 풍족하고 생활에 여유가 있고 모든 것 쓰는 거, 먹는 거, 입는 거 다 의식주가 풍족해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는 기갈이 없는 거예요. 목마른 거예요. 말세 때는 그런 것이 나타난다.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확신하라고 했습니다. 확신해라. 확신해라. 말씀을 확신해라. 우리의 선배 신앙인들의 경험담을 듣는 것, 성령을 체험하는 것, 어린아이처럼 겸손하는 것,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확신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면 안 돼요. 의심하면. 이 말씀이 진짜다. 이 말씀이 진리다. 이 말씀이 축복이고 생명이다. 이걸 확신히 가지라 이거예요. 의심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우리의 선배 신앙인들의 경험담을 듣고 성령을 모시고 겸손히 목사님의 권위를 인정하면 반드시 성경에 대한 확신이 서게 된다 이거예요. 근데 이걸 믿지 못하면은 믿음이 성장할 수 없어요. 이걸 믿고 확신해야지만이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아, 맞아. 이 말씀이 믿습니다. 이 말씀이 나에게 확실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확신해야 됩니다. 이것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다 했습니다. 왜? 성경은요, 디모데 후서 3장 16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성령의 감동으로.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 없이는 성경에 기록된 내용은 확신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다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이 된 거 아닙니까? 소설책이나 만화책이 아니에요. 한번 읽고 버려버리는 그러한 일회용 가치 있는 책이 아니란 말입니다. 이것은 영원히 함께하는 그런 말씀이란 얘기예요. 여기에 길이 있고 여기에 진리가 있고 여기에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확신하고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세 번째, 거하라 그랬습니다. 말씀에 거하라. 성경을 학자처럼 많이 알아도 행하기는 어렵고 눈물이 글썽이도록 감동을 받았어도 행하기는 힘이 든 거예요. 이 말씀이 그래요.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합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힘이 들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말씀대로 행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가 있어요. 제가 몇 가지로 말씀드립니다. 작은 일부터 시작해라. 작은 일, 작은 것에서 시작하라. 예배를 잘 드리려면은 예배 시간부터 잘 지켜야 돼요. 가장 기본하는 거예요. 가장 작은 거예요. 예배 시간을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주일날에 드려지는 헌물, 예물, 이것 기본이에요. 가장 기초적인 거예요. 이게 작은 거예요. 부담이 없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당연히 해야 될 거지. 그리고 교제를 잘하고 전도를 잘하고 작은 일부터 시작한다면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함께 할 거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큰 게 아니에요. 작은 겁니다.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정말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작은 것부터 시작할 때 바로 이거예요. 예배 시간이나 주님 앞에 드려지는 물질이나 전도하는 것이나 교제하는 것이나 이게 다 작은 거예요. 크다고 생각하면 못합니다. 부담스러워서 못해요. 그러나 이것은 기초적인 것이다, 작은 것이다 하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오늘부터 시작하라는 거예요. 오늘부터. 내일 아니에요. 바로 오늘입니다. 주님이 오늘 오신다면 내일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오늘 할 수 있는 것은 오늘 해야 됩니다. 오늘 결제할 수 있는 것은 오늘 결제해야지 내일 결제하면 연체가 되는 거예요. 실례로 우리가 은행에 마감 날짜가 있지 않습니까? 언제까지 이자를 내야 되고 언제까지 원금을 내야 되고 언제까지 모든 공공요금을 다 내야 됩니다. 그 날짜를 어기면은 어떻게 돼요? 연체가 돼요. 그러면은 이자가 붙고 불이익이 됩니다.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내일은 없어요. 내일 해야 되겠지. 내일도 괜찮을 거야. 내일도 하루 우리에게 허락할 거야. 오늘부터 시작하고 일일 일선. 하루를 잘 사는 사람은 평생을 잘 살 수 있다는 말이 있어요. 오늘 잘 살면은 내일도 잘 살 겁니다. 그런 믿음으로 가자 이거예요. 오늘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결심하시고 오늘부터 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새해가 밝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주님 앞에 기도할 제목들이 많이 있어요. 주님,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미루지 않게 주시옵소서. 마귀의 절대 전략이 무엇입니까? 모든 선한 뜻을 내일로 미루자 이거예요. 야, 내일로 해. 괜찮아. 내일도 시간 있는데 뭐. 오늘 안 하면 어때? 내일 할 수 있지. 마귀의 최대 전략은 그거예요. 계속 미루는 겁니다. 내일 하면 돼. 내일 할 수도 있어. 뭐 내일 뭐 당장 죽어. 내일도 있잖아. 이렇게 속삭이고 있죠.
전도, 봉사, 충성, 헌신, 내일 하자, 그렇게 다 유혹합니다. 이게 마귀의 전략이에요. 절대로 안 됩니다. 바로 오늘이에요. 그리고 보혜사 성령님께 구해야 됩니다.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용기와 담력을 달라고 간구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 그렇게 구하는 거예요. 능력 주세요. 담력을 주세요. 용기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보혜사 성령께 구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넘치는 것으로 채우실 거예요. 응답하실 것이라 합니다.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용기와 담대함과 지혜를 달라고 매일매일 기도하시면은 하나님의 복된 날로서 축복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과 32절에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자유케 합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에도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다. 그렇죠. 행동이 없으면, 움직임이 없으면 죽은 사람이나 마찬가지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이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10절에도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말씀을 지키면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 그랬어요. 말씀을 지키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옮기세요. 성도가 주 안에 거하는 법을 알고 실천에 옮길 때 성경에 기록된 모든 지혜, 힘, 축복은 모두 성도 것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것이 되는 거예요. 이게 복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과 지혜가 가득히 담겨 있습니다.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구원이 있습니다. 여기에 진리가 있어요. 여기에 풍성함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배우고 확신하고 말씀 안에 거하고 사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마나 손등에 하나님 말씀을 적어서 갖고 다닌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하나님 말씀을 생활 가운데 내 몸, 신체의 일부분으로 모든 24시간 생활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함께하겠다는 그런 뜻이 있어요. 부끄러운 게 아니죠. 오히려 감사하고 오히려 위로가 되고 오히려 힘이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으니까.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부끄러우면 안 돼요. 이 말씀을 밀어내면 안 된단 말입니다. 늘 가까이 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죠. 24시간 나와 함께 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어떤 분은 이 말씀을 꿈에서도 주님과 만나기 위해서 베개처럼 베고 잔다는 사람도 있어요. 물론 그런 생각은 좋지만은 그것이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조건은 아니겠죠. 그만큼 간절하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몸을 하나님 말씀을 갖고 지니고 다니는 사람을 볼 때 어디든지 시간 날 때마다 말씀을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만큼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고 믿고 의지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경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성경대로 행하면 성경의 약속이 모두 나의 것이 되는 줄 믿습니다. 성경의 기록은 바로 여러분과 저를 위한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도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기 원합니다. 올 한 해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복이 되길 원합니다. 66권 그 안에 들어있는 모든 축복이 여러분의 복이 되길 원합니다. 늘 가까이 하시고 말씀을 읽고 보고 듣고 배우고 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올 한 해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늘 풍성하게 많이 허락할 줄 믿습니다. 이런 말씀, 이런 믿음을 갖고 올 한 해도 또 일주일도 주의 말씀 안에 거하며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